일전에 어떤 그 신학 교수님과 전화로 성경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창세기 1장과 2장을 서로 구분하지 못하면 안 됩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설명을 했어요. 창세기 1장에 볼 것 같으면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시니라. 하늘과. 2장에 가보면 하늘들과 땅과 그것들이 완성되리라. 땅은 단수인데 하늘들 복수가 나와. 이건 제가 지난번에 했어요. 이런 얘기를 하면서 특히 몇 절입니까? 자, 4절 같은 때 땅과 하늘들이 창조된데 곧 하나님께서 그것을 만들고, 야, 앞에 만들었는데 왜 또 뒤에 만드냐? 이건 또 번역이죠. 킹제임스도 흠정역도 번역이 좀 오류가 있습니다. 이건 이따 설명을 하기로 하고, 들의 모든 초목이 땅에 있기 전에 초목을 만들며 들의 모든 채소가 자라기 전에 채소를 만드신다. 도대체 이게 뭔 말이에요? 응? 갈 사람이 없다 혼자. 근데 창세기 1장 보니까 사람을 엿새 날에 창조했는데 사람이 또 없다고 그러지 않냐? 이거 성경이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더더구나 이 하나님을 저 히브리서로 볼 것 같으면 1장은 엘로힘으로 나오는데 2장은 여호와로 나오지 않냐? 이런 거 가지고 이제 하니까 성경을 모르면 넘어가요. 그런가? 그러면 이제 목사님들도 그런가 하면서 자꾸 성경에 대한 의문을 갖게 되는 거죠. 그래서 뭐 문서설이 나오고 편집설이 나오고 성경은 뭐 짜깁기가 됐다고 그러고 하는 건데, 아까 그 창세기 2장이 성경의 무오성, 완전성을 공격하는 사람들의, 그러니까 모순이라고 언급하면 비난하는, 편집설을 들먹이고 성경에 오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신앙이 자꾸 떨어지는 거예요. 신학교 가면은 목사님들이 청년 때 열심히 하다가 목사 돼야겠다고 신학교 갔다 와서 오히려 믿음이 떨어지는 건데, 이제 아까 제가 오늘 이제 해드릴게요. 이해하지 못해서 그래요. 이 본문을 이해하지 못해서. 특히 아까 말씀드린 창세기 1장에서는 하나님이 엘로힘으로 나오는데, 이제 히브리서에 왜 여호와로 나오냐 이런 얘기인데, 이런 것을 이제 알지 못하니까, 그럼으로써 이것이 뭐냐, 신학적 발견이나 성과인 것처럼, 뭐 대단한 것처럼, 이제 이게 교수들이 하는 짓이야. 교수들이. 어? 그래서 이제 뭐 본문 비평, 사본학 이런 걸 가지고 비평하겠다니까. 본문 비평학. 하나님의 말씀이 잘못된다는 걸 그걸 찾으려고 하는 것들이 교수들이 하는 짓이에요. 그래서 창세기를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창세기. 특히 1장부터 10장까지는 정확히 창세기 알아야 하는데 이걸 모르니까 그냥 신화라. 야, 신화다 이렇게 하는데, 우리는 믿음으로 공부하는데 하나도 말씀은 오류가 없다는 거. 그런데 이제 뭡니까? 데살로니가 후서 2장. 진리의 말씀을 사랑하지 않은 자들에게 그들에게 미혹의 영을 보내사 거짓을 믿게 하는 거, 이런 것이 있습니다. 창세기 1장 2장은 아무런 모순이 없어요. 창세기 1장 26절 28절, 그러니까 여섯째 날 인간 창조의 사실을 말해주는데 창세기 2장에서는 인간 창조의 방법을 얘기해줘요. 1장 26절. 자, 어떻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사람을 만들었어요. 천사 아닙니다. 천사 아니에요. 어? 그런데 만든, 아까 주님께서 이런 만든 것에 대한 내가 만들었다. 내가 만들었다. 어? 우리들의 형상을 따라서 그래놓고는 2장에 가서는 이제 뭐예요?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자세하게. 인간 창조의 방법을 이제 쭉 읽어보시면 땅의 흙으로 또 숨을 콧구멍 이런 설명을 해주는 겁니다. 근데 이것을 두 번 창조한 걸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두 번. 그래서 이단들이 써먹는 거. 영이 없는 사람이 먼저 있었는데 그 다음번에 영이 있었다. 그래서 그러니까 신천지도 그렇게 성경을 해석하고, 여러분 베로야 선교의 김기동이라는 사람 지금 돌아가셨어요. 그분이 이렇게 성경을 가르쳤는데, 여러분 한국에서 큰 대형교회 지금 나이 80 이상 먹으신 목사님들이 그 양반한테 많이 배웠다는 거.
여러분이 아시면 됩니다. 아까 창세기 1장은 엘로힘 하나님, 그러니까 어떤 거 창조주, 그걸 말씀하신다면은 2장에는 여호와 하나님, 로드다, 로드. 그래서 관계성. 그래서 엘로힘은 창세기 1장 그 하나님은, 저는 뭐 히브리어 모릅니다. 그 뭐 여러분, 나 히브리어 가지고 뭐 히브리어 헬라어 들먹이는 사람들은 보면 웃겨 죽겠어요. 우리가 영어를 보통 뭐 한 15년 20년 하잖아요. 영어 모르잖아요. 저 외국인 만나도 대화 못합니다. 그런데 영어 좀 안다는 사람들 성경 킹제임스 번역해 놓은 거 보면, 물론 저는 그법도 못 오지만 이따 보여드릴게요. 번역 잘못 해놨어요. 우리 한국어도 한국어 시험 같은 거 있잖아요. 저 KBS 방송에서 시험하는 거 한국어 능력 시험 몰라요. 그런 거 저 보면 한 60점이 맞았려나? 그렇게 어렵단 말이에요. 한국에 살아도. 아나운서들도 나와서 90점 못 맞을 거예요. 모국어도 어려운 거예요. 그런데 무슨 뭐 헬라어 히브리어 그거 잠깐 그 몇 시간 동안 신학대 다니면서 그거 왜 성경을 가지고 아까 그 비평학 이런 것 가지고 흠집내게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 그런데 엘로힘은 전능자, 창조자, 어려운 일이었고 불가능한 일이었으며 무한한 지혜와 명철로 계획하고 일하신 하나님. 이게 창세기 1장이에요. 그러다 보면 창세기 2장의 하나님은 사랑과 구원의 주로서 긍휼과 은혜의 속성을 계시하는 그런 이름. 그래요. 그런데 뭐 이걸 가지고 자꾸 다른 하나님으로 하고 그러면 안 됩니다. 아까 2장 4절이에요. 이게 지금 이제 번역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킹제임스가 땅과 하늘들이 창조된 때 곧 하나님께서 그것을 만들고, 이거 개역성경하고 이제 베꼈어요. 개역성경 그대로 베꼈어. 천지가 창조될 때 이런 얘기인데, 이걸 여러 영어로 보세요, 여러분. 2장 4절입니다. These are the generation of the heaven and the earth. 뭐냐면, 제가 한번 근본역을 봅시다. 킹제임스 근본역을 번역을 하니까, 이제 어떻게 번역을 해놨냐면, 2장 4절에 하늘들과 땅이 창조된 때에 그것들의 세대가 이러하니, 그들의 세대가 이러하니 그날에 주 하나님께서 땅과 하늘을 만드셨고, 이렇게 번역이 되었어요. 다시 킹제임스 근본역에 하늘들과 땅이 창조된 때에 그것들의 세대가 이러하니 그날에 주 하나님께서 땅과 하늘을 만드셨고, 이렇게 번역을 해놨어요. 킹제임스 근본역에. 또 하나, 한글 킹제임스는 어떻게 해놨냐. 하늘들과 땅이 창조되었을 때 그것의 내력은 이러하니라. 그날에 주 하나님께서 땅과 하늘을 지으셨고, 이건 조금 개역성경 비슷하게 해놨어요. 표준역 봅시다. 표준역. 번역을 어떻게 해놨는가. 킹제임스 성경이 지금 4권이 번역이 돼 있죠. 자, 이것들이 하늘들의 생성들과 땅의 생성들이니 그것들이 창조되었을 때요 주 하나님께서 땅과 하늘들을 만드시고. 봤어요. 봤더니 근본역이 좀 번역을 잘 해놓은 것 같아요. 근본역이. 자, 그래서 근본역을 좀 몇 분들한테 드렸어요. 자, 하늘들과 땅이 창조된 때 그것들의 세대가 이러하니 그날에 주 하나님께서 땅과 하늘을 만드시니라. 그러면요, 그것들의 세대가 뭡니까? 우리는 세대입니다. 세대. 그래서 세대주의자라고 그러죠. 그런데 그 하늘들과 땅의 세대들, 그러니까 창세기 1장 1절, 하늘과 땅이, 그러니까 땅이죠. 땅이 물로 멸망하고 재창조를 거쳐서 하늘들과 땅이 되었음을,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하늘들과 땅이 새로 되었음을. 그래서 2장 4절에 땅과 하늘들이 창조된 그 세대, 하늘들과 땅의 세대들이 이러하니, 이렇게 하면 돼요. 세대들이 이러하니, 창조된 때 이렇게 하지 말고 세대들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세대들 복수라는 거. 아까 세대들이라고 나왔어요. 이건 지금 흠정역은 이렇게 번역을 해버리니까 잘 모르는데, 여기 나오네. 흠정 세대들, 5장 세대들입니다. 그러니까 복수, 세대들이 이러하니 했는데, 자, 아까 세대들, generation, 창세기에서만 12번이 나오는데, 현재 있는 하늘들과 땅은 뭔 얘기예요? 1장 1절에 있는 하늘과 땅이 있었지만 이 땅이 물속에서 잠겼다가 다시 나왔을 때는 하늘들이 하나가 더 생겼어요. 첫째 하늘, 둘째 하늘. 그러니까 셋째 하늘까지 하늘이 세 개가 되어버린 거죠. 그랬을 때 땅은 그대로 하나고, 이런 것을 설명하는데 그것에 대한 그 세대에 대한 설명이다. 아까 여기 나왔어요. 생성세대, 하늘과 땅의 생성세대다. 그런데 이것은 뭐예요? 제가 많이 얘기했어요. 그 젊은 지구, 엊그저께도 어떤 교수님하고 얘기했어요. 그 교수님은 창조과학회 자기가 있다가 창조과학회에서 나와버렸다는 거예요. 아까 이런 것들 때문에 안 맞았어. 근데 지금 창조과학회면 뭐 대단한 건 줄 알고 뭐 거기 가서 뭐 서울대 출신 교수들에다가 어디다가 뭐 저기 뭐 누굽니까? 그 김명현 교수인가가 그 창조과학회 그런 들 출신들이죠. 성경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성경 모르는 사람들. 그런데 외모로 사람을 취하니까 야, 그 서울대 출신 과학자들이니까 의사들이니까 뭐 그 사람들은 젊은 지구를 얘기하는 거예요. 지구가 6,000년밖에 안 됐다는 거예요. 여기 지금 흠정역 저자 정동수 목사도 지구가 6,000년밖에 안 됐다는 거야. 그렇지 않아요. 어? 땅에 물속에 잠겨 있다가 다시 또 땅을 끄집어냈는데 거기에는 또 새로운 하늘들을 만들어 놓고, 이건 제가 하도 많이 설명을 했어요. 그런 세대들이다. 그런데 오늘 뭔 얘기냐면 들의 모든 초목이 있기, 땅이 있기 전에 초목을 만들며, 무슨 얘기예요? 초목이란 건 다 자라난 나무예요. 초목. 큰 나무들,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나무. 그런데 초목이 땅에 있기 전에, 그러면 뭐예요? 자라가지고 한참 몇십 년 걸려서, 몇 년 걸려서 사과도 열고 복숭아도 열고 그런 게 아니라 바로 복숭아, 사과를 낼 수 있는 그 초목이 만들었다는 얘기예요. 초목들이 그러니까 자라기 전에, 자라기 전에. 또 마찬가지 들의 모든 채소가 자라기 전에. 여러분 고추도 심고 상추도 심고 하려면은 그래도 몇 달 걸려야 할 거 아니에요. 그러기 전에 채소를 만드시고, 그러니까 셋째 날이에요. 셋째 날 그냥 사과가 열려 있어. 복숭아가 열려 있어. 또 상추가, 배추가 그냥 뜯어먹을 수 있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 얘기를 하면서 하늘들과 땅의 생성세대, 이건 뭐예요? 이전 세상이 아닌 6,000년 이후에 물속에서 건져진 여기에 세대들이 일어나니라. 그때는 주 하나님께서 땅에 비를 내리지 아니하시고 땅을 갈 사람도 없었으며, 땅에 비를 내리지 않았다는 건 뭐예요? 이제 물에서 건져냈어, 땅을. 땅을 물에서 건져냈어요. 근데 뭔 비가 와. 땅이 척척한데. 여러분 비 오고 난 뒤에 보세요. 땅이 척척한데 지금도 뭐예요? 고창 같은 데, 부안 같은 데 가면 습지가 있어요. 유네스코. 아주 비 오고 땅이 있어요. 땅을 갈 사람도 없었습니다. 이건 뭐예요? 땅을 갈면 미친놈이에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다 만들어 주셔. 어? 지금은 뭡니까? 퇴비도 하고, 어? 아니, 농약도 하고 해야지만 그럴 필요가 없어. 하나님께서 다 자연으로 해주는데 지가 왜 농사를 져? 땅을 갈 사람도 없었으며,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구절을 뭐 어떻게 하냐? 야, 창세기 1장의 창조가 다르고 창세기 2장의 창조가 또 다르다. 그러면은 그래서 1장, 2장이 틀리지 않냐? 아까 히브리어 보니까 창세기 1장은 엘로힘으로 나오는데 2장은 여호와로 나오더라. 하나님도 다르지 않냐? 이렇게 몰아가는 거예요. 저 앞번에 이제 어떤 교수님하고 조금 대화를 했는데 알겠다고 그러더라고. 제 설명을 듣고 알겠다고. 이런 건데 아까 말한 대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자꾸 하나님 말씀을 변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희석시켜서 완전치 못한 걸로 해가지고 몰아가는 것이 신학자들. 그러다 보니까 믿음이 떨어진단 말이에요. 아까 무슨 얘기예요? 하나님께서 만들으셨어요. 자연 발생된 건 아닌데 셋째 날에 이미 나무가 자라가지고 그래도 복숭아, 사과 열라면 한 4, 5년, 3, 4년 걸려야죠. 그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복숭아, 과일, 사과가 주렁주렁 맺는 이것을 갖다가 그 전날, 그날 만들으셨어요. 셋째 날. 그런데 재밌게 보면 내라 그러셨어요. 앞에. 내라. 그러면요, 씨가 땅 속에 있었던 거예요. 내라 그랬어요. 여러분 성경 보세요. 어? 그런데 또 여러분 저보고 또 이단이라고 가십대. 어? 셋째 날 보시면요, 어? 여기 보세요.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자기 종류대로, 종류대로요. 돌연변이 그런 거 아닙니다. 열매 맺는 과일나무, 그 열매 속에 있는 씨가 있는 과일나무를 땅 위에 내라 그러셨죠. 내라, 내라, 내라 그랬어요. 어? 어? 요, open the earth.
그럼 뭐예요? 유추할 수 있잖아요. 씨가. 물속에 잠겨 있었는데 그 씨가 잠겨 있었어요. 근데 그 이전 세상에 그런 나무도 있었겠지. 낸 거예요. 이렇게. 이거 뭐 자라는데 얼마 걸려? 그러면 응? 이제 엿새 창조인데 뭐 그러면 엿새 했다가 쫄쫄 굶고, 응? 아담과 하와는 몇 년간 뭘 먹고 살았어? 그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씨앗을, 채소나 나무의 씨앗을 뿌려쓴 게 아니라 성장 과정을 배제하고 셋째 날에서 큰 나무, 그 완성된 나무, 또 완성된 채소를 내었더라. 그랬을 때 창세기 2장 5절 아까 아직 들의 초목이 땅에 있기 전에 초목을 만들며 그 얘기예요. 응? 있기 전에 그냥 큰 나무가 쭉 하나님께 솟아나게 하고 채소가 있기 전에 금방 먹을 수 있는 이런 것을 만들었다. 한 날이에요, 한 날. 이것이 뭐 여러 날이 아니라 1장 11절이 아까 11절 12절. 이게 셋째 날이에요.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열매 맺는, 예? 뭐 돌연변이, 뭐 그런 게 아니에요. 아까 하나님께서 내니라, 나무를 내니라, 내라 하니까 이런 것들을 여러분이 아시고 6절부터는 또 내일 한번 해드릴까요? 정확하게 이 창세기를 잘 알아야 해요. 그래야 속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드렸습니다.